자, 이 문제 좀 풀어볼게요. 자, 선생님 여기 10m, 5m 요거 써놨는데 괜찮나요? 그죠? 왜냐면 여기 20m고 여기가 5m고 여기가 5m일 테니까 여기가 10m겠죠. 그죠? 괜찮습니까? 보통 이 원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원의 반지름을 표시하는 게 기본이에요. 그래서 여기를 20 이렇게 한번 선생님 또 써볼게요. 괜찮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네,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. 요렇게 선 긋고요. 그럼 한가운데로 가겠죠. 그럼 요 길이를 x라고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한 변의 길이는 2x가 되겠네요. 그죠? 한 변의 길이를 물어봤으니까 2x를 우리는 답으로 할 겁니다. 자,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 2x인데 10을 빼면 여기가 2x-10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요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 가는 겁니다. x제곱 더하기 2x-10의 제곱은 420의 제곱 이렇게 하겠다는 거지. 괜찮니? 자, 이제 계산 들어갈게요. 얘가 4x제곱 마이너스 40x 플러스 100 이렇게 전개가 되잖아요. 자, 마저 전개하면 5x제곱 마이너스 40x 예, 마이너스 300은 0 이렇게 되네요. 400 마저 이항을 한 거야. 자, 5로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60은 0 이렇게 되죠. 괜찮습니까? 자, 근의 공식 써야겠다. x는 자, 짝수 공식 들어가요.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이렇게 들어갑니다. 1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16 맞죠? 마이너스 ac 플러스 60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은요, 얘가 70 얼마 되잖아요. 루트 70 얼마 된다는 거는 얘가 마이너스 1 때는 음수가 되니까 안 되고요. x는 4 플러스 루트 맞죠? 76 이렇게 됐습니다. 얘는 4 곱하기 19예요. 그죠? 그래서 4 플러스 2 루트 19가 x가 되고요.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것은 우린 2x를 원하잖아요. 그죠? 2x를 원하니까 2배 하면 8 더하기 4 루트 19 이렇게 들어갑니다. 8 더하기 4 루트 19, 5번이 답이.